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 옛날부터 전해지던 레전더리 블레이드를 접을 거예요. 이거는 옛날 사람들이 많이 접었었어요. 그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세 장을 준비할 거예요. 주황색은 이 프레임을 할 거고요. 이 프레임으로 주황색을 접을, 프레임을 주황색으로 접을 거예요. 다음에 초록색은 코어를 접을 거예요. 다음에 이 연두색, 이 노란색은 이 손잡이를 접을 건데요. 이걸 합쳐서 접은 거여서 세 장이 필요해요. 세 장을 준비해 주시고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우선 주황색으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다음에 펴서 또 다음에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다 접으셨으면 얘를 꼭지점이 중간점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
마지막 한 군데도 이 꼭지점이 이 중간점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위에다가 한 번 더 접을 거예요. 아까처럼 이 점이 꼭 중간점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이렇게 계속 접어주시면 되겠고요. 다음에 다시 다 펼쳐주세요. 이렇게요. 그럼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하는데 끝까지 안 접어요. 끝까지 안 접고 여기 선이 있죠? 여기 이런 선이 있어요. 접히는 데까지, 끝까지가 안 접히고 그냥 접히는 데까지 접으면 돼요. 다음에 이렇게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 부분을 열으면 이런 쌍배 모양이 돼요. 반대쪽도 이렇게 접은, 접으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펼치면 쌍배 모양이 된, 쌍배가 되는데요. 쌍배를 안 접고 여기 이렇게 바람개비 모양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다음에 다 올린 다음에 이쪽 안에 이런 주머니가 있어요. 주머니에다가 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작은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세 군데도 여기 주머니가 있으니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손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눌러 접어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. 두 군데도 더 접어서 사각주머니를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.
그 다음에 다 접으셨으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접었다가 펴주면 더 쉽게 접을 수 있어요. 그럼 마지 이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쪽도 이렇게 접었다가 펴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접었다가 펴주세요. 아이스크림 콘을 접고 아이스크림 콘에 이쪽 뾰족한 부분을 없앴다가 다시 나오게 해준 다음에 콘 이쪽도 다 펴주세요. 그럼 사각주머니가 되죠? 사각주머니 아까 접었던 주머니가 있죠? 이렇게 접히는 대로 접고 학접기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나, 세 개를 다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그다음에 이렇게 펴놓고 꽉 눌러 접어주세요. 다음에 안쪽 부분을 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
안쪽 부분을 다 펴, 접어주세요. 다음에 이게 이렇게 반드시 접어지나 보고 반드시 안 접어지면 조금 안으로 당겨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당겨서 접어주셔도 돼요. 그럼 이렇게 되죠? 다음에 이 코어를 접을 거예요. 코어는 초록색으로 접겠습니다. 이 프레임은 보관해놓고 코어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코어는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다음에 다시 펼친 다음에 꼭 이 꼭지점이 중간점에 만나도록 네 개를 다 접어주세요. 다음에 뒤집어서 이 꼭지점이 중간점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마지막 한 군데도 꼭지점이 중간점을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꼭지점이 중간점을 만나도록 또 한 번 접어주세요. 다음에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쪽 부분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내어서 접어주세요. 마지막 한 군데도 똑같이 빼내어서 접어주신 다음에 아까 보관해놨던 프레임 안에다가 껴 넣어주세요. 이렇게 프레임의 주머니 쪽을 뺀, 네. 이쪽을 다 펼친 다음에 안에다가 이렇게 접어 넣어주시면 이렇게 집어넣어서 집어넣은 다음에 이쪽을 이, 이쪽에 주머니가 있어요. 이쪽에다가 넣어주세요. 어, 이렇게 이쪽도 집어넣어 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집어넣어 주시고요. 마지막 한 군데도 똑같이 집어넣어 주세요. 그러면 거의 야, 완성이 되었어요. 손잡이가 없어, 없고, 없는데 지금 두 개가 완성이 되어 있어요. 이 손잡이를 끼면은 더 잘 돌아가요. 그럼 한번 손잡이를 접어보겠습니다. 손잡이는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돌려서 이 꼭지점, 이 꼭지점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
다음에 또 펴서 이렇게 또 마음로 모양으로 돌리고 이쪽 선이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쪽 선이 이쪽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X자가 되었어요. 다음에 이 꼭지점이 이 점에 만나도록 한번 접어주시고요. 이쪽도 프레임 접는 거와 같이 접는 것 같이 네 군데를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음에 접을 수 있는데 조금은 띄어서 접을 수 있는 만큼 접어주세요. 그래야지 이렇게 접어야 이쪽 부분이 더 오래가며 안 찢어질 수 있어요. 얘는 지금 딱 붙여 접어가지고 얘는 찢어진 거고요. 그런데 찢어지면은 손잡이를 새로 접어도 돼요. 그래서 새로운 걸 껴 넣어도 돼요. 다음에 이 꼭지점이 이 중간점에 만나도록 접을 수 있, 있는 만큼 접는데 조금은 띄어서 접어주세요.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 모형을 두 번 접어주시고 펴서 이렇게 삼각형 모형으로 접어주세요. 그럼 아까 보관해놨던 프레임과 코어를 꺼내서 이 안쪽으로 넣어 집어넣어서 주시면 완성이 돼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